멍멍아, 멍멍아, 오늘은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니? 멍멍아, 오늘은 뱀장어랑 함께 놀아보자. 오이로 만든 뱀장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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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로 만든 뱀장어. 멍멍아. 뱀장어. 와, 이 오이가 엄청 크단다. 이 뱀장어 좀 봐. 오, 뱀장어. 우리 뱀장어는 우리 집 멍멍이랑 친해지고 싶은데 우리 집 멍멍이는 이 뱀장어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네. 아, 안타까워라. 멍멍아, 이번 주말은 여기까지. 맛있는 뱀장어.